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아, 효과적인 뿌리 정리라고 했는데 제가 해보고 괜찮아서 소개시켜드린, 음, 한번 드려볼게요. 요거가 맞으면 따라 하셔도 돼요. 이 뿌리 우리 분갈이 하기 전에 뿌리 다 정리하잖아요. 근데 다육이에 따라 뿌리가 정리하는 게 달라야 되겠더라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새 화분엔 새 뿌리를 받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거는 일단 맞고요. 어, 그 뿌리, 새 화분에 받기 위한 그 뿌리 정리도 그 다육이에 따라 좀 틀린데, 창이잖아요. 창. 창은 일반 화유, 일반 다육과 똑같이 안 해도 돼요. 이거는 제가 그렇게 심어서 잘 자라고 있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고, 끝까지 한번 쭉 한번 맞으시면 따라 주시, 따라 하셔도 돼요. 네, 끝까지 보시고요. 그래서 창은 이렇게 낮은 분에 심기도 하고 또 뿌리가 굉장히 많아져요, 얘네들이. 그래서 요런 거, 요렇게 그 대에서 새끼를 달지 않고 옆으로 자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요런 것들은 뿌리를 달리해야 돼요. 그것도 설명드려 볼 거고, 어, 요렇게 이렇게 새끼를 많이 다는 거 있잖아요. 대에서 달지 않고 옆으로 막 새끼를 다는 거 있잖아요. 샤를로즈, 세데베리아, 뭐 휴밀리스 요런 거 다 이렇게 대에서 새끼를 달기보다는 옆에서 새끼가 막 나오는, 군생이 잘 되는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은 뿌리가 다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거 하는 것도 한번 보는데, 품이라, 이거는 품이라, 품이라 요런 것들은 대에서 새끼를 달잖아요. 작아도 대에서 새끼를 달기 때문에 요런 거는 굵은 뿌리를 갖고 있어요. 예, 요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대에서 달지 않은 것들, 대에서 새끼를 다는 것들, 이게 두 부류가 있는데, 요 먼로 같은 거, 먼로 같은 거 대에서 새끼 되게 많이 안 달아요. 이게 다 안 자라기도 하고요. 요런 것들 뿌리. 그래서 다육이마다 뿌리는 달리는데, 창, 창들 요런 것만은 뿌리를 완전히 저, 제거해주고 다는 게, 분갈이 하는 게 훨씬 뿌리가 굵게 나와요. 이 엉킨 머리는 필요가 없다. 내가 해보니까 이거는 분갈이만 빨리 하게 되고 화분만 꽉 채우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지금 이 다육이 창하고 요 먼로 계열 라우만이라는 요 두 개를 여기 갖다 놓고 보여드릴 건데, 어, 이, 어, 요런 계열들 있잖아요. 요런 계열들은 뿌리가 굉장히 좀 굵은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그 중심뿌리, 이렇게 굵은 중심뿌리 사이에, 어, 실뿌리가 나오는 그런 형태이에요. 요게. 근데 창은 약간 그 가는 뿌리로 이루어진, 예, 그런 형태니까 달라야 되겠더라고요. 효과적으로 우리가 분갈이를 하려면은 그거에 따라서 낮은 분, 높은 분 이런 것도 차이가 있어요. 예.
이 뿌리가 다 들어가서 큰 화분에 심을 필요는 없다. 예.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더 이렇게 자세히 한번 자르면서 보여드려 볼게요. 예, 요런 것들, 어, 저기 그래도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저는 뿌리를 정리하는데 이 창들만큼은 뿌리를 완전히 잘라줘요. 예, 잘라줘야지 그 밑에 얘네는 뿌리가, 어, 잔뿌리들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요 가운데 요게 무슨 스폰지 같아 가지고 잘리기만 하면은 그 가운데서 새 뿌리가 숭숭숭숭 굵은 게 나와요. 그래서 새 화분에 새 뿌리가 들어간, 들어가, 만들어지면 더 잘 자라기도 하고 잘라면 더 잘 자라더라. 예. 어떤 분이 무슨 잘랐으니까 그 움직이지 않게 해줘야 돼요. 그거는 맞는 말이죠. 예. 움직이지 않으면 뿌리는 더 잘 내리는 건 맞아요. 예. 그래서 요거는 예전에 한번 잘라서 뿌리를 내린 건가 봐요. 그래서 요런 거는 완전하게 이렇게 잘리면은 뿌리가 요 가운데서 숭숭숭숭 많이 나와요. 창은 저는 그래가지고 다 잘라가지고 말린 형태의 그런 형태로 나중에 심어요. 그러면은 뿌리가 짱짱하게 나오거든요. 요즘에도 뿌리가 안 나와도 심어도 괜찮아요. 요즘에는 실온에서 안 나오죠. 온도가 낮으니까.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여기가 그들그들 말리면 심어 놓으면 뿌리가 나오더라. 그 대신 많이 잘랐으니까 고정해 주는 건 필요하죠. 그러면 훨씬 뿌리가 잘 나오고, 이렇게 굵은 뿌리가 있는 것들 있잖아요. 굵은 뿌리가 있는 것들은 가운데 심 깊은 뿌리가 있어요. 예, 이렇게 하다 보면은 굵은 뿌리가 있거든요. 그 굵은 뿌리를 나눠주고 잘라주면은 요 굵은 뿌리에서 잔뿌리가 나오더라고요. 예, 굵은 뿌리에서. 그래서 굵은 뿌리까지는 안 잘라도 요거는 요렇게 심어도 돼요. 예, 조금 더 흙이 있어도 되죠. 예, 굵은 뿌리가 막 깊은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걸 빼고는 잘라줘도 된다. 내가 심어보니까. 이게 제가 이 다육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막 그렇게 해봐요. 좀 편하게, 어, 하기 위한 그런 거에서 음, 막 크게도 심어보고 작게도 심어보고 잘라도 보고 막 다 넣어보기도 <laughs> 많이 했는데, 이런 방법이 좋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 예, 따라 하셔도 돼요. 요거는 네이버스토어에 우리 화분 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종류에 따라 다른 뿌리 정리는 필요한데, 어, 그럼 어떤 종류가 잘라야 되냐. 이건 창은 제가 이렇게 자르라는 얘기 많이 했잖아요. 창, 특히 수분을 많이 갖고 있는 것들은 잘라도 뿌리가 빨리 나와요. 근데 여름에는 아니죠. 여름에는 잘려서 많이 말려야 되고 뿌리가 나올 때까지, 음, 이렇게 그들그들 할 때까지 말리면 밑에서 살려고 막 뿌리를 막 내요. 예. 그래서 뚝 잘라도 굵은 뿌리가 많이 나오더라. 지금은 안 나와도 그 밑에만 잘린 부위만 말리면은 심으면 괜찮아요. 근데 그, 요런 것도 실뿌리 있는 걸, 새끼를 많이 다는 거 있어요. 대에서 새끼 다는 거 말고 옆에서 새끼 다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은 다 실뿌리들은 잘라도 되더라. 잘라도 더 건강하더라. 예, 건강하게 키우는 게 우리 목적이잖아요. 예쁜 것도 음, 네, 보면은 어, 샤를로즈 옆으로 자라요. 온슬로우 옆으로 자라요. 이런 것들 이렇게 실뿌리가 많아요. 이런 뿌리 들어가면은 다 정리하고 심으면 좋지만은 또 자르는 것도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 이 온슬로우도 자르면은 뿌리가, 잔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새끼를 많이 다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잘라도 아무 문제가 없더라고요. 예, 지금은 다 잘라도 돼요. 네, 여름에만 안 자르는 거죠. 여름에는 그냥 말리시면 되고, 지금은 자르면 흙 안에서 뿌리가 더 많이 나오더라. 예, 그렇게 잘라. 그리고 요것도 있고 라즈베리 아이스도 옆으로 새끼를 많이 다는 거잖아요. 요런 것도 뿌리를 다 드실 필요가 없어요. 많이 자르고 많이 말리셔서 좀 뿌리가 없는, 외국에서는 없게도 팔아요. 예, 뿌리가 요런 것들은 뿌리가 더 잘 나와요. 예, 살려고 수분이 많은 것들은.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낮은 화분에 심었는데도 굉장히 잘 자라는 거예요. 낮은 화분에 새 뿌리가 나와서 꽉 잡는 거죠. 그래서 막, 어, 큰 화분에 심을 필요가 없는 게 그 성질만 알면 어, 이렇게 한번 심어보세요. 음.